반갑습니다. 곰잼입니다. 오늘은요, 우리가 보드게임을 할 때 항상 전략 게임들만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무거운 두 게임 사이에는 뇌를 풀어준다거나 손을 풀어주기 위해서 간단한 보드게임을 끼워 넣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 게임을 브릿지 게임이라고 불러요. 이 브릿지 게임에도 의외로 다양한 종류의 보드게임이 있습니다. 짧게 걸리면 10분에서 길게 걸리면 30분 정도까지 간단한 룰에 모여있는 사람들 간의 긴장감을 풀어주기도 하고 적당히 양념도 탁탁탁 쳐주는, 오늘은 이 브릿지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죠. 브릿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임이 펭귄 파티입니다. 웨이트가 1.15예요. 거의 룰이 없다고 보면 되죠. 룰이라고 하는 건 되게 간단합니다. 펭귄들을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아주면 돼요. 바닥에 카드를 총 8장까지 놓을 수 있고, 카드를 위에 쌓거나 아니면 밑에 놓거나, 대신에 규칙은 딱 하나, 카드 위에 카드를 놓을 때 밑에 같은 색깔이 있어야 한다는 거. 요 규칙에 따라서 카드들을 쌓아 올리게 하면 돼요. 그러다 보면은 결국은 길이 막히고, 그럼 카드를 못 쌓으면 어떻게 돼요? 그 사람은 아웃! 꼭대기까지 올라가든가 아니면 다 아웃시키고 나만 살아남든가. 게임이 정말 단순해 보이잖아요. 이런 게 재밌을까 과연? 펭귄 파티의 명성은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? 이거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. 빵빵 터져요 그냥. 서로 길 막고 서로 견제를 한다든가 하면서 꽤나 재밌는 상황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임입니다. 한 게임 하는데 한 20분 설명할 것도 거의 없고, 그래서 브릿지로는 아주 추천하는 게임이 바로 요 펭귄 파티입니다. 다음 추천하는 게임은 스컬. 요 게임도 괜찮아요. 펭귄 파티가 상호 견제에서 나오는 재미가 있다면 얘는 bluffing에서 나온 재미가 있어요. 꽃 3개랑 해골 하나를 가지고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. 내 앞에 꽃을 놓을지 해골을 놓을지는 결정할 수 있어요. 내 턴이 돌아오면 해야 될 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. 내 앞에 한 장을 더 놓든가 꽃을 찾던가. 예를 들어서 둘이라고 했다. 그럼 다음 사람은 3개를 하든가 패스를 하든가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바퀴 돌았는데 모두가 패스를 했다. 내 거를 뒤집기 시작하면서 꽃을 2개를 찾아가기 시작하는 거죠. 근데 사람들이 꽃을 놨을지 해골을 놨을지 모르잖아요. 거기서부터 bluffing이 시작이 되는 거죠. 내 거 깔아 뒤집어라 하면, 만약에 해골을 뽑게 되면 랜덤하게 4개의 타일 중에서 하나를 제외하게 돼요. 만약에 <laughs> 그게 해골이면 그때부터 그 사람은 맛집 되는 거죠. 말 그대로. 특히 처음 모임을 가졌을 때 사람들 사이에 긴장감이 있거든요. 그 긴장감을 많이 해소시키는데 큰 도움을 주는 게임이었습니다. 스컬이에요. 자, 요 게임도 괜찮죠. 요거는 일단 덩치가 커요. 우봉고 3D죠. 판 위에다가 테트리스처럼 생긴 타일들을 가져와서 2층으로 밑에 모양이 딱 맞게 쌓아주면 돼요. 요런 식으로. 막상 실제로 놔보면은 이게 정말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. 항상 하는 말이 그거예요. 이걸 잘랐으면 좋겠다. 왜 여기에 얘가 들어가냐. 오래 걸리지도 않고 10분이면 끝나죠. 요 게임도. 간단하게 하기에 되게 좋은 게임인데 단점은 덩치가 크다는 것. 요거를 브릿지로 사용하려고 들고 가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지만 막상 가져가면 참 재밌게 잘하는 게임입니다. 자, 요런 게임도 있습니다. 범인은 춤춘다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쉽게 얘기하면 폭탄 돌리기 같은 게임이에요. 범인이 한 장이 있는데 이 범인을 들고 있는 사람을 탐정을 내서 너 범인이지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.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는데 뭐 범인도 있고 탐정도 있고 개도 있고 정보 교환이라고 해가지고 카드를 교환하기도 하고 목격자가 있어서 남의 카드를 보기도 하고, 승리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개가 한 장을 버리게 하는데 그것이 범인이라면 강아지의 승리. 범인이 끝까지 범인 카드 들고 있다가 마지막에 범인을 내면 그 사람이 범인의 승리. 그러니까 이런 게임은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중요하죠. 난 정말 범인이 아닌 척, 마치 어떤 마피아 게임처럼. 요것도 30분 전후로 할만한 게임이고요. 약간 파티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게임이기 때문에 즐길 수 있을 만한 게임입니다. 마지막은 요 게임입니다. 97년작 포세일이라는 게임이고요. 부동산 경매라는 게임이에요. 돈을 가지고 부동산들을 사거든요. 부동산의 가치에 따라서 <laughs> 개집부터 인공위성 집 같은 것까지 생겨가면서 요것들이 부동산의 가치입니다. 랜덤으로 카드를 섞어서 사람 수만큼 깔고 하나씩 가져가는 거죠. 이렇게 부동산을 샀으면 이제 팔아야죠. 돈 카드들이 있어요. 돈 카드를 잘 섞어서 4장을 놓고 동시에 부동산을 냅니다. 거기서 가장 큰 숫자를 낸 사람이 제일 큰 돈을 가져가는 거예요. 되게 간단한 경매룰의 게임이거든요. 요 게임은 학원에 있었을 때 저희 애들, 학생들한테 되게 인기가 높은 게임이었어요. 특히 보드게임 초보자한테 잘 먹히는 게임. 브릿지 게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초보자 영입용으로 너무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기회가 되신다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 간단하게 브릿지 게임들을 몇 개 살펴봤는데요. 메인 게임만 하면은 사람이 정말 지쳐요. 힘들단 말이에요. 맨날 어떻게 사람이 전략 게임을 하고 삽니까? 중간중간에 파티 게임도 하고 테마 게임도 하고 이것처럼 브릿지 게임으로 머리도 풀어가면서, 물론 아 정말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돼, 너무 시간이 아깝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얼마나 큰 즐거움을 주는데요, 얘들이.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런 게임들은 초보자 영입으로 너무 좋은 게임들이에요. 뉴비 영업할 때 써먹을 만한 게임이기 때문에 꼭 실제로 한번 도전해보셔가지고 많은 분들을 우리 보드게임 세계로 끌어들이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 오늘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내일이겠죠? 전 내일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